200여 년 전 안동에 살던 윤매라는 인물은 아버지의 장례비가 없어 자신을 노비로 팔았습니다. 자신과 후손들이 대대로 노비가 되는 대신 받은 돈은 단돈 30냥, 오늘날 200만 원 남짓에 불과합니다.
계속된 흉년으로 살림이 궁핍해서 타지로 돈을 벌러 갔었는데 그곳에서 세상을 떠났습니다. 예, 아들이 장례를 치르려고 하는데 돈이 없기 때문에.
또 다른 문서에 등장하는 윤심이는 고령의 시부모를 모시고 사는데 생계를 해결할 길이 없자 자신을 아들과 함께 단돈 9냥에 파는 계약서를 작성했습니다. 특히 글을 쓸 줄 몰라 자신의 손가락이나 손바닥 모양을 그려 서명을 대신한 점도 눈길을 끕니다. 이런 자매문기는 특히 조선시대 후기에 많이 등장했습니다. 돈 있는 천민은 신분을 사고 돈이 없는 양민은 도리어 노비로 전락하는 조선 후기 신분제의 단면이 자매문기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.
자매문기 주인공 중에는 양인들도 많아요. 근데 이 사람들이 천민 신분으로 하락한다는 걸 알면서도 스스로 노비가 된 셈이죠. 그만큼 살기가 힘들었다는 거죠.